안녕하세요. 오늘은 두부냉채예요. 먼저 고지혈증 환자의 주요 단백질 공급원인 두부 한 모를 반으로 갈라 끓는 물에 오 분 정도 익혀주세요. 먼저 콜레스테롤 관리를 위해 늘 챙겨 먹는 양파 하나를 얇게 채 썰어주세요. 그리고 찬물에 담가 매운기를 빼주시고 다음으로 오이 반 개도 얇게 채 썰어서 준비해주세요. 색감을 위해 노란 파프리카 반 개도 채 썰어주시고 당근은 채칼로 조금 채 썰어서 준비해주세요. 이제 소스를 만들 건데 먼저 다진 마늘 한 스푼, 물 여덟 스푼, 간장 여섯 스푼, 굴소스 두 스푼, 식초 세 스푼, 올리고당 세 스푼, 후춧가루는 취향껏 넣어주시고 잘 섞어주시면 끝이에요. 이제 다 익은 두부를 꺼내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물기를 뺀 양파를 접시에 먼저 깔아주시고 그 위로 두부를 올려주세요. 그리고 준비해놓은 야채들을 올린 뒤 소스를 뿌려주시면 완성이에요.